안녕하세요, 구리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봉고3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패키지를 적용합니다. 이 차량은 다른 매장에서 어라운드뷰를 장착을 했다가 저희 구리 게러지로 입고되어 새롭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패키지를 재시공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모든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공차 보정을 위해서 밖으로 이동하는데요. 우선 작업된 과정들의 영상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하단에 카메라 적용된 것도 있고 전방 카메라 적용된 것도 있고 이런 모든 배선들이 순정 고무 주름관 안으로 깔끔하게 작업된 걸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 또한 이렇게 배선 아주 조금만 보이게 타공하여 깔끔한 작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이렇게 번호판 등 옆 브라켓을 이용하여 이렇게 적용했고요. 구리 게러지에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패키지를 완벽하게 적용 완료하였습니다. 네, 모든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이렇게 차량 주변에 보정판을 깔아서 자동으로 공차 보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보정이 완벽해야 어라운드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대충대충 자동이라 해서 쉽게 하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니터 적용된 사진 한 번 더 살펴보시고요. 정말 깔끔하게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어라운드뷰 조작 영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D 10.25인치 WIDE 터치 모니터를 적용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로 주변을 빠르게 차량 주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탑차인 관계로 차량 이미지 또한 탑차 이미지를 적용해 드렸고요. Made in Korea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퀄리티 자체가 완전 다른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지금 터치 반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빠르고요. 쉽게 누구나 조작할 수 있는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조작하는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2D 어라운드뷰와 3D 어라운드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있는 이런 영상들이 그대로 녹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5고요. 세계 최초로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3D로 녹화되는 그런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5입니다. 설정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컬러 변경도 가능하고요. 컬러는 총 8가지로 지원이 가능하고요. 이번에 투명도도 적용했기 때문에 차량 반대쪽이 안 보인다 이러면 차량을 투명하게 하여 투명도 효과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컬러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택배 차량이라든지 그린푸드 차량이라든지 이런 병원 차량, 현금 수송 차량 이런 컬러로 변경하시면 <laughs> 재미난 어라운드 view를 보실 수가 있겠죠. 깜빡이를 켰을 때 이렇게 blind view를 보여줄 수 있고요. 사각지대 70%의 영상을 blind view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 256기가 탑재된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5인데요. 256기가 메모리에 녹화된 영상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4채널로도 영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녹화된 단면, 전방, 후방, 좌측, 우측, 그리고 4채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 파일 리스트에서 또 선택하여 3D로 녹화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작업할 때 녹화된 영상들이고요. 이런 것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론이 녹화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하늘에서 내 차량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이런 녹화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계 최초입니다. 메모리는 256기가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어라운드 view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게 아니고요. 어라운드 view를 달았는데 4채널 블랙박스가 따라왔다. 네, 이게 하나로 된 제품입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5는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까지 기본 탑재된 제품입니다. 라이트라는 모델이 있는데요. 이 라이트 모델은 블랙박스 기능이 없는 제품이고요. 시즌 5는 3D 블랙박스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5의 시리즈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고객님과 주행 테스트 중인 영상입니다. 라이브 주행 테스트 영상이고요. 주차 테스트하는 그런 과정들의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어라운드뷰 화면만 보고 주차가 가능한지 고객님과 이렇게 옆에 식당으로 와서 주차 라인이 그어져 있는 그쪽에서 테스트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앤더슨에는 와가지고 기능이 많아요. 여기서 이제 파란색 카메라 터치해가지고 좌우를 보면 되죠. 터치를 해보세요. 그리고 중간에 걸 터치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사이드 미러에 있으니까 얘가 뒤에 걸로 눌러야 되겠다. 뒤에 거 눌러서 밑에 또 한 번, 그렇죠. 그렇게 되면 주차 라인이 보이지. 이제 그 일자 그거 하고 좌우가 보이는 거예요. 다 제대로 다 그냥 top view를 봐도 다 들어가니까. 여기에다가 카플레이도 달 수 있고 그래요. 카플레이 스마트폰 티맵 카카오 내비가 안으로 그냥 들어가고 터치로 조작되게 그것도 다 가능하고.
카플레 막 엑셀 밟으면 막 소리 나고 막 그래가지고 약간 좀 더 이렇게 안 나던 그 웅 소리가 나더라고.
무슨 소리가요?
전에 그 거기서 있을 때.
네, 이렇게 고객님과 테스트까지 완료하고 차량은 출고할 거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에 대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소요시간은 뒤에 기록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위에 구리게러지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